서연이를 조금도 미워하지 않았다고 말한다면 거짓말이겠죠. 근데 그렇게 될 줄 몰랐어요. 그냥 조금 골탕을 먹이고 싶었을 뿐이었어요. 그게 아니라요. 나는 이제 어떡하면 좋냐고 묻는 거잖아요. 이렇게 될 줄 누가 상상이나 했겠어요? 아, 밤마다 계속 같은 꿈을 꿔요. 아, 자꾸, 자꾸 서연이가 꿈에 나와요. 제발 한 번만 도와주세요, 네? 아, 좀 어떻게 좀 해주세요. 아씨, 뭐 이런 거지 같은 게 다 있어. 뭐 물건만 팔면 끝이다 이거야? 그래. 내가 걔한테 그걸 주는 걸 봤다고 누가 경찰에 신고라도 하면 나는 여기 이름을 대면 그만이야. <laughs> 나만 망할 줄 아니? 아.